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 속에서 인간 존재에 대한 진실한 통찰과 깨달음의 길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원효대사는 중생의 네 가지 의욕상을 말하고 있다는 주제 아래 중생의 본성과 성불의 가능성, 그리고 대자대비의 보살행을 함께 되새겨보려 합니다. 모든 존재가 불성을 지니고 있으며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그 위대한 진리를 되새기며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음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제 그 길 위로 함께 걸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원효대사는 중생의 네 가지 의욕상을 말하고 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어느 날 한 젊은 수행자가 원효대사를 찾아왔다. 그는 깊은 산속에서 혼자 정진하며 수년을 보냈고, 이제는 세속을 멀리하고 자신의 깨달음을 다졌다고 자신하고 있었다. 그는 원효대사 앞에 엎드려 물었다. 스님, 저는 더 이상 세상에 미련이 없습니다. 오로지 나 하나의 깨달음만을 위해 살아가려 합니다. 이것이 참된 도의 길이겠지요? 원효대사는 그를 물끄러미 바라보며 조용히 물 한 그릇을 내밀었다. 이 물을 한 모금 마시게. 그리고 이 마을 아래 우물가에 가보게나. 수행자는 우물가로 내려가 보았다. 거기엔 물이 말라가고 있었고 몇몇 아이들과 노인들이 빈 동이를 들고 안절부절하며 서 있었다. 그는 돌아와 물었다. 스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때 원효대사는 말없이 그가 마신 물그릇을 다시 가리키며 말했다. 그대는 이 물이 자기 한 몸을 적시는 데에만 쓰였다는 것을 아는가? 하지만 지금 마을 아래에선 수많은 중생이 목이 마르다네. 그대가 진정으로 깨달았다면 왜 혼자 마시고 혼자만 해탈하려 하는가? 그리고는 다시 말씀하셨다. 진정한 깨달음은 자기만의 고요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 웃고 울며 그들을 건너게 하는 데 있다네. 산속에만 머무는 자는 벽지불이요 독각불이라. 자비는 세상을 떠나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참된 뜻일세. 1000년 전 당나라의 한 고찰 만화산 운제사. 그곳엔 학문과 수행으로 이름난 스님이 있었으니 바로 원측 법사였다.
그는 깊은 지혜로 불경을 번역하고 대승의 공사상과 자비심을 설파하고 있었고, 측천무후조차 그의 사상을 높이 사궁중으로 초빙하길 원할 만큼 명망이 높았다. 어느 날 신라에서 온 한 젊은 스님이 법사의 법문을 듣기 위해 먼 길을 찾아왔다. 그는 도중 법사였고 깊은 뜻을 품고 신라의 부처님 법을 새롭게 피우고자 하는 열정을 지닌 자였다. 법문이 끝난 후 그는 원측 법사에게 조심스레 말했다. 스님, 저는 먼 신라에서 왔습니다. 부처님의 참뜻, 중생의 구제와 자비의 실천을 배워 고국에 전하고 싶습니다. 원측 법사는 그를 반갑게 맞으며 말했다. 자네는 이미 큰 가르침을 품고 있구려. 나도 이곳 당나라 사람이지만 이 법은 땅의 것이 아니고 나라의 것도 아니다. 법은 경계를 초월하고 진리는 국경을 넘는 것이네. 그러니 자네의 발걸음은 이미 자비의 길 위에 있는 것이지. 그날 이후 원측 법사는 도중 법사를 제자처럼 아끼며 불경 번역과 대승사상의 핵심을 전수하였다. 그리고 도중 법사는 훗날 귀국하여 유가행 보살의 실천과 원효대사의 정신을 잇는 불법의 등불을 신라에 널리 전파하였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느 한 나라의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을 위한 보편적 진리입니다. 이처럼 원측 법사와 신라 스님들이 국경을 넘어 교류하고 연대했던 이야기는 대승불교의 자비와 연기의 정신이 현실 속에서 실현된 아름다운 모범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진리는 국경을 묻지 않는다. 자비는 나라를 가리지 않는다. 법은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중생의 고통이 있는 곳으로 흐른다. 부처님의 길은 홀로 걷는 길이 아니라 함께 건너는 다리이다. 나와 남을 가르지 않고 모두에게 불성이 있음을 믿는 것이 대승의 시작이다. 산은 다르나 진리는 하나이고 말은 달라도 자비는 통한다. 배움을 나누는 순간 깨달음은 두 배가 된다. 불법은 언어보다 마음으로 전해지는 법이다. 진정한 수행은 자신을 비우고 중생을 채우는 것이다. 혼자만의 해탈은 진정한 해탈이 아니다. 보살은 항상 함께 건너간다. 불성은 신분도 출신도 가리지 않고 모든 생명 속에 깃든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강물처럼 흐른다. 가로막지 말고 이어가야 한다. 당나라의 경전도 신라의 마음도 부처님의 한 소리에서 시작된다. 진리를 전하는 길엔 먼 곳도 없고 낯선 사람도 없다. 자비는 자신을 넘어 세상과 하나 되는 순간 피어난다. 불법은 산속에만 있지 않다. 사람 곁에 머무를 때 빛난다. 신라의 어느 깊은 밤, 한 사찰에 이상한 네 명의 나그네가 찾아왔다. 그들은 자신들을 각기 다르게 소개했다. 첫째는 욕망을 좇아 사는 자였다. 나는 세상의 쾌락이 전부라 믿소. 지금 행복하면 그만이지요. 둘째는 외도의 길을 걷는 자였다. 나는 인간 안에 신성이 따로 있다고 믿소. 스스로 신이라 여깁니다. 셋째는 경전은 알지만 스승의 말만 좇는 자였다. 나는 스승의 말씀 외에는 아무것도 알 필요 없소. 그분이 시키는 대로만 따르지요. 넷째는 깊은 산중에서 혼자 수행하는 자였다. 나는 세상을 등지고 혼자만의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중생은 각자의 몫이지요. 이들은 각기 다른 자만과 확신을 품고 정토에 태어나고 싶다는 소망을 이야기했다. 하지만 원효대사는 조용히 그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그대들의 마음은 닫혀 있소. 첫째는 욕망의 노예가 되어 불법을 비방하고, 둘째는 자기의 나만을 신처럼 섬기며 지혜를 거부하며, 셋째는 깊은 자각 없는 맹종에 머물고, 넷째는 자기 해탈에만 집착해 중생을 버렸소. 이 모두는 정토왕생을 가로막는 장애요. 참된 수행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길은 자비이며 함께 걸어야 할 길이요. 그날 밤 원효대사는 그들에게 보살의 네 가지 자질을 일러주었다. 깨달음을 향한 끊임없는 정진의 마음. 먼저 남을 건너게 하려는 자비의 실천. 세간과 함께하는 삶의 지혜. 모든 중생이 불성을 가졌음을 믿는 신심. 그들은 처음엔 혼란스러워했으나 원효대사의 말이 서서히 그들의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정토는 멀리 있지 않소. 정토는 자비의 실천 속에, 중생을 위한 마음 속에 이미 피어나고 있는 것이요. 그리고 다음 날 그 네 명의 나그네는 다시 길을 떠났다.
이번엔 자신만의 길이 아닌 중생과 함께 가는 보살의 길을 향해서. 이 일화는 원효대사가 비판했던 네 부류 이천제, 외도, 소문, 벽지불을 비유하여 정토왕생이 단지 수행의 결과가 아니라 자비, 공감, 그리고 올바른 이해 속에서 열리는 문임을 보여줍니다. 이는 부처님의 참뜻, 즉 모든 중생이 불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 불성을 자각하여 함께 해탈의 길로 나아가야 한다는 진리를 상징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더 많은 철학적 일화, 불교 이야기와 명언이 필요하시면 욕망을 좇는 자는 해탈의 강을 건너지 못한다. 자기만의 진리를 고집하면 참된 법의 문은 닫힌다. 스승의 말을 따르되 자신의 마음으로 꿰뚫어 보라. 혼자의 깨달음은 반쪽이다. 중생과 함께해야 완전하다. 정토는 멀리 있는 곳이 아니라 자비가 피어나는 순간 속에 있다. 불성은 누구에게나 있다. 다만 스스로를 믿지 않을 뿐이다. 대비심 없이 얻은 깨달음은 그림자일 뿐이다. 세상을 등지지 말고 고통의 세상에 연꽃을 피워라. 모든 중생은 불성의 불씨를 지닌 부처의 제자이다. 자비는 말로가 아니라 발걸음으로 피우는 꽃이다. 진정한 믿음은 의심을 넘고 어리석음을 깨뜨리는 지혜다. 법을 외워도 마음이 닫히면 불문 밖에 서 있는 것이다. 중생을 향하지 않는 깨달음은 길을 잃은 등불이다. 불법은 혼자만의 평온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다리이다. 정토왕생은 나만이 아닌 우리라는 믿음 속에서 이루어진다. 어느 날 원효대사는 어느 마을을 지나던 중 길가에서 쇠똥을 밟고 우는 어린 소년을 만났다. 소년은 옷자락에 묻은 더러움을 닦으며 울먹였다. 저는 더러워졌어요. 이제 절에 가도 부처님이 저를 싫어하실 거예요. 그 순간 원효대사는 부드럽게 웃으며 소년의 어깨를 토닥였다. 얘야, 네 발에 묻은 것은 흙일 뿐이란다. 그런데 너의 마음에는 부처님이 거처하시는 깨끗한 집, 불성이 있단다. 소년이 어리둥절해하자 원효는 길가에 핀 들꽃을 가리켰다. 이 꽃도 바위도 개미도 모두 자기 자리에서 진리를 따르고 있다. 부처님의 참뜻은 겉모습의 더러움이 아니라 안에 깃든 깨끗한 마음, 그 가능성을 아는 데 있단다.
그리고는 작은 돌멩이를 집어들어 말했다. 이 돌에도 부처의 성품이 있고 저 쇠똥에도 진리를 품은 인연이 있다. 더럽다 여기는 마음이 진리를 가리고 있는 거란다. 그날 이후 소년은 깨달았다. 부처님은 깨끗한 옷차림이 아니라 진심으로 중생을 사랑하고 실천하는 마음을 보신다는 것을. 그리고 그 소년은 자라 중생 속에서 살아가는 보살의 길을 걸었다. 불성은 모든 존재 안에 있다는 원효대사의 가르침은 인간뿐 아니라 일체 중생에 대한 깊은 존중과 희망을 말합니다. 여실수행은 본래 마음의 청정을 보는 것이며 편수행은 모든 존재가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실천 속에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원효는 출가 수행자의 형식이나 규범을 넘어서 세속 속에서 중생과 함께 살아가는 보살행의 이상을 실천했습니다. 원효대사는 말합니다. 불성은 꽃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꽃을 바라보는 너의 마음 안에 있다. 이런 원효 스님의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울림을 줍니다. 깨달음은 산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도시의 소리 속에서도 피어날 수 있는 진리라는 것을요. 불성은 먼 곳에 있지 않다. 당신의 마음이 고요할 때 거기서 드러난다. 꽃이 피는 자리에 진리가 있고 진리를 보는 눈엔 불성이 깃든다. 형식이 깨달음을 대신하지 않는다. 자비와 실천이 진리를 완성한다. 여실수행은 스스로의 본성을 바라보는 지혜요. 편수행은 중생을 껴안는 자비다. 모든 존재는 깨달음의 가능성을 품고 태어난다. 진리는 절 안에만 있지 않다. 시장, 거리, 눈물 속에도 피어난다. 불성은 찬란한 등불이 아니다. 오히려 작은 어둠 속에서 빛을 낸다. 돌에도 불성이 있고 미소에도 불성이 있다. 보는 이의 눈이 다를 뿐이다. 세속을 떠나는 것이 곧 깨달음은 아니다. 세속 속에 머무르며 중생과 함께할 때 진리는 피어난다. 자신을 버린 자만이 진정 중생을 품을 수 있다. 불성은 높음과 낮음을 가리지 않는다. 바람도 풀잎에도 머무르니 깨달음은 지식보다 행동에서, 논리보다 연민에서 시작된다. 중생을 외면한 깨달음은 바람 없는 등불과 같다. 참된 수행은 현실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연기를 꿰뚫는 것이다.
원효가 복성거사라 불린 까닭은 부처님의 참뜻이 세속과 동행한다는 믿음 때문이었다. 어느 날 원효대사가 길을 걷다가 진흙탕에 피어난 연꽃 한 송이를 발견했다. 그 옆에는 한 사람이 있었다. 그는 손을 뻗으며 말했다. 이렇게 더러운 곳에 핀 꽃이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원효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진흙 속에서 핀 꽃이기에 더욱 아름답다오. 부처님의 가르침도 마찬가지요. 고통과 번뇌 속에서 피어나는 자비, 그 자비가 바로 불성의 빛이요. 모든 중생이 본래 지닌 가능성이요. 그리고 이어 이렇게 말했다. 나는 높은 산속의 깨달음을 좇지 않소. 나는 시장의 소리, 아이의 울음, 노인의 한숨 속에서도 진리를 듣고 고통받는 사람 곁에서 보살의 길을 걸을 뿐이요. 그 순간 연꽃 위에 맺힌 물방울 하나가 햇빛을 받아 반짝이며 작은 무지개를 만들었다. 그 빛은 마치 말하고 있는 듯했다. 나도 불성을 가졌습니다. 당신도 그렇습니다. 원효대사가 강조한 불성은 특정한 장소나 모습에 갇힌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언제나 어디에서나 불성을 지니고 있으며 그것을 믿고 일상 속에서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부처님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우리는 고통의 세상 속에서도 피어날 수 있는 존재이며 우리 안에는 이미 깨달음의 씨앗이 심어져 있다는 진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한 줄기 바람은 묻노라. 무명의 안개 속 헤매는 이는 누구인가? 욕심을 좇다 길을 잃은 자, 본능만 따르니 그 마음은 메말라라. 바른 도를 외면한 그대여, 사악한 믿음이 가슴을 흐리게 하니 자성의 빛을 덮은 어둠 속에 스스로를 묶는 사슬을 보지 못하네. 스승의 말만 좇는 그대는 깊은 자각 없이 울리는 메아리. 맹목의 그림자는 지혜의 문턱을 결코 넘지 못하리라. 홀로 깨달았다 자부하는 자여, 산중에 머물지 말고 세상 속으로 내려오라. 중생의 고통은 산 아래에 있거늘 어찌 홀로 피안에 닿겠는가? 보살은 남의 아픔을 먼저 품고 그 바다를 함께 건너려 노를 젓는다.
불성은 모두에게 있으니 너 또한 부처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말라. 여실수행은 맑은 거울 같고 편수행은 넉넉한 품 같으며 한마음에 담긴 진연은 모든 경계를 꿰뚫는다. 정토는 멀리 있지 않다. 중생을 향한 연민, 자비의 실천 속에 있다. 세상과 동떨어져 깨닫기보단 세상 속에서 피는 연꽃이 되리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